찬송가 208장 찬양합니다. 내 주의 나라와 주 계신 성전과 피 흘려 사신 교회를 늘 사랑합니다. 내 주의 교회는 전성과 같아서 눈동자같이 아끼사 늘 보호하시네. 이 교회 위하여 눈물과 기도로 내 생명 다하기까지 늘 봉사합니다.
성도의 교제와 교회의 위로와 그주와 맺은 언약을 늘 기뻐합니다. 하늘의 영광과 베푸신 은혜가 진리와 함께 영원히 시온에 넘치네. 아멘. 사도신경 신앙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210장 찬양합니다. 시온성과 같은 교회 그의 영광 하노다 허락하신 말씀대로 주가 친히 세웠다. 반석 위에 세운 교회 흔들 자가 누구랴. 모든 원수의 옷사도 아무 근심 없도다. 생명샘이 솟아나와 모든 성도 마시니 언제든지 흘러넘쳐 부족함이 없도다. 이런 물이 흘러가니 목마를 자는 그랴. 주의 은혜 풍족하여 넘치고 넘친다. 주의 은혜 내가 받아 시온 백성 되는 때 세상 사람 비방해도 주를 찬송하리라. 세상 헛된 모든 영광 아침 안개 같으나 주의 자녀 받을 복은 영원 무궁하도다. 아멘. 새벽시간 일깨워 주 앞에 나올 수 있는 은혜 주셨사오니 감사를 드립니다. 각인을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간곡한 기도의 제목들 가운데 간섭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도와주시옵시고 응답하시고 간섭하시는 손길을 체험하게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이민족이 하나 되어지며 통일을 준비하게 도와주시옵시고 또한 남과 북이 공성의 길로 나가게 도와주시옵소서. 교회를 축복하여 주시옵시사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 위에 든든히 세워지게 도와주시옵시고 또한 언약의 말씀에 합당히 세워지는 역사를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시편 33장 18절 계속해서 보시겠습니다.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여호와는 그를 경외하는 자 곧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를 살피사. 아멘. 하나님께서 누구를 살핀다고요? 경외하는 자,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를 살펴주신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씀 그대로 우리가 믿고 신앙생활 해야 신앙생활 잘할 수 있어요. 하나님이 가장 두렵다고요. 하나님을 두려워할 자로 섬기는 거예요. 예. 이 앞에는 원래 히네라고 하는 단어가 써 있어요. 봐라, 주목해봐라. 이게 이제 빠져 있어요. 여호와는 그를 경외하는 자 하면서 주님의 눈은 그를 두려워하는 자들에게 머물러 있으십니다. 항상 돌봐주신다는 얘기예요. 뭘 챙겨줄까?
어떻게 해주는 게 가장 좋은 것인가? 우리가 하나님의 큰 계획 안에 손에 들어가지 못해서 그렇죠. 하나님의 경륜을 알면 낙심할 것도 없고 좌절할 것도 없어요. 하나님의 경륜과 섭리를 알면. 주님의 진노에 대한 두려움이나 주님의 은혜에 대한 불신이나 사악한 목적이나 이기적인 견해 때문이 아니라 경건한 두려움으로 머물러 있는 것을 말합니다. 이 두려움으로 사람들은 악을 미워하고 악에서 떠납니다. 하나님 두려워서 못된 짓을 할 수 있냐고요. 자기 양심에 걸리고 하나님께서 안 기뻐하시는데. 그래도 세상 사람들 양심적인 사람들은요 있어요. 그런데 <clears throat> 그 양심적인 것 가지고도 다 역할을 못해요. 하나님 앞에. 그죠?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될 거 아니에요. 혹시나 내가 잘못된 일을 해서 하나님을 불쾌하게 기쁘지 않게 만들지 않을까라고 하는 조심성이 있고 그래서 주님을 섬기고 경배합니다. 하나님 눈치 보는 사람이 눈치를 잘 보는 사람이에요. 사람 눈치는요 두 번째예요. 사람에게 눈에 들고 안 드는 건 두 번째 문제라니까요. 하나님의 눈에 맞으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에 맞으면 다윗처럼 여기 피할 길 내시고 저기 피할 길 내시고 셀라 하마 누고 갈라지게 한다고요. 그 중에 어떤 사람이 있어요? 다 믿음의 사람들 다 그래요. 아브라함도 네가 이제 나를 경외하는 줄 알았노라. 예? 우스 땅에 욥이라 불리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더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두려우니까 뭐에서 떠났어요? 악에서 떠난 정도가 아니라 사람들을 돕고, 그죠? 아니 망하게 된 사람이 나를 위해서 복을 빌지 않았느냐 이거예요. 욥의 의로운 삶을 위한 가정법, 제가 우리 유미자 권사님 돌아가신 그 주간에 설교한 거예요. 그 따님들도 와 있었어. 그 저희 며느리하고 아들들도 왔어요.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악에서 떠난 자더라. 그에게 아들 7과 딸 셋이 태어나니라. 그의 소유물은 양이 7,000마리요 낙타가 3,000마리요 소가 500겨리요 암나귀가 500마리이며 종도 많이 있었으니 이 사람은 동방 사람 중에 가장 훌륭한 자라. 어제 수요일날 말씀드렸죠? 아니 성도님이 잘 되면 교회가 잘 돼야 될 거 아니에요. 에? 그런데 성도들이 잘 되면 교회가 잘 되지 않는 경우가 무슨 말이냐면요, 헌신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십일조도 안 하고 예전보다 예배생활도 안 하고 떠버리고 어깨에 딱 힘이 들어가지고 있는 척 해서 아이고 정말 그것더라 가관이라고 그래요. 꼴 보기 싫다니 아주 꼴값을 떨고 있네 이래요. 가지고 있는 것은 명품인데 신앙은 명품이 아니요. 라오디게아 교회가 그랬어요. 예?
좋은 것은 다 가지고 있어. 근데 신앙만 명품이 아니에요. 학벌도 명품이야. 집도 명품이야. 예, 브랜드 아파트야. 근데 신앙생활은요, 빵점이에요. 별로 이쁘지 않아요. 아무리 얼굴 막 이쁘게 꾸미고 다녀도 하나 이쁜 게 없어. 되려 새벽에 오셔서, 예? 하나님 앞에 오셔서 기도하시고 주름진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것이 훨씬 아름답습니다. 믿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새벽에 오셔서 말씀 들으시는 분, 예? 이 사람은 동방 사람 중에서 가장 훌륭한 자라. 하나님 앞에 쓰임 받았어요? 못 받았어요? 쓰임 받았습니다. 이런 사람이 없어요. 하나님께서 인정하신다니까요. 예? 사탄에게 말씀하십니다. 아니, 내가 어디, 어디 갔다 왔어? 그러니까 사탄 얘기합니다. 땅을 두루 돌아 여기저기 다녀왔나이다. 그래요. 사탄의, 예? 활동 무대 이 땅이요. 계속 다니면서 어디 좀 건드릴 놈 없나. 사탄은요, 신앙생활 잘해도 건드리고 못해도 건드립니다. 그러니까 시험은 우리에게 늘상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인정하시길 바랍니다. 왜 해필 나에게만 시험이 있죠? 이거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아, 욥에게도 시험이 있는데. 응? 아니, 내가 내 종 욥을 주의해서 봤어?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가 세상에 없느니라 그래요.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자리에 들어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런 사람들이 어떻게 하신다고요? 살피신다고요. 자세 내가 뭘 좀 챙겨줄까? 응? 뭘 어떻게 해줄까? 네가 나를 충동하여 까닭없이 그를 치게 하였어도 그가 여전히 자기의 온전함을 굳게 지켰느니라. 그러니까 어려울 때나, 예? 행복할 때나 신앙이 별 차이가 없어요. 되려 더 빛을 발합니다. 어려울 때 그리스도의 고난의 그림자라 있죠. 그래서 욥이라고 하는 이름은 기획된 이름이라고 해요. 미움받고 핍박받고. 그래서 보라 주를 경외함이 지혜요 악을 떠남이 명철이니라. 이제 욥이 한 얘기예요. 보라 주를 경외함이 지혜요 악을 떠남이 명철이니라. 정말 지혜롭길 원한다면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섬기는 자리에 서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경외해야 돼요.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이시니라. 주의 인자하심 자비, 에? 자비 바라는 자들을 살피시사 어떻게 하셨어요? 결말을 아름답게 하시더라 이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면 인생의 결말을 아름답게 해요. 유종의 미가 있으셔야 돼요. 예, 유종의 미가 있어야 돼요.
아름다운 사람은 떠나는 자리도 아름답다고 그래. 예? 화장실도 그래요. 예? 가끔 그 문구 있죠. 아름다운 사람은 떠나는 자리도 아름답다. 이 남자시들 화장실 쓰는 거 보면 아이고 가관이 아니요. 저녁마다 청소하는 거 늘 화장실 청소 우리 또 집사람이 하면 더 하거든요. 그러니까 남자 화장실 내가 가서 봐도 가관이 아니야. 밖으로 다 흘려버리고 아이고 남자들이 흘리지 말아야 될 것이 있더라 하면서 앞에 또 써놨어. 흘리지 말라고 그것 좀. 아니 그 앞에 바짝 가서 하면 되잖아. 그냥 사방으로 다 흘려놓고 그냥 아주 그냥 속 터져 아주 그냥. 응? 여성들이 어떻게, 여성들은 깔끔해 쓰는 것 같아요. 하나님을 경외해야 집안을 이렇게 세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십브라와 부아, 예? 남자 아기들을 그냥 다 갖다 버리라고 십브라가 부아가 했는데, 예? 해산을 도울 때, 예? 아들이거든 죽여. 예? 그런데 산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애굽 왕의 명령을 어기고 남자 아기들을 살린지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산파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니 그 백성은 번성하고 매우 강해지니라. 그 산파들은 하나님을 경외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집안을 흥왕하게 하신지라. 흥왕하게 하셨다는 것은 세우셨다는 얘기예요. 집안 세우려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리에 서실 수 있길 바랍니다. 잘 세워나가야 돼요. 그 사람들이 어떻게 한다고요? 주님이 살피신다고요. 주님의 눈 이렇게 보면서 아이고 우리 저기 챙겨줄 게 뭐 있나. 뭘 챙겨줄까? 여호와의 장막에, 주의 장막에 또 주의 성전에 머무를 자 사는 자 누굽니까? 정직하고 공의를 실천하며 마음에 진실하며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고 혀로 남을 허물하지 아니하고 이웃을 비방하지 아니하며 그의 눈은 망령된 자를 멸시하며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들을 존대하며, 이렇게 써 있어요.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들을 존대한대요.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들. 하나님 경외하고 하나님 무서운 줄 알아야 돼. 그냥 앞에 보이는 게 없어. 간덩이가 분 사람들을, 세상 사람들은요, 믿지 않는 사람들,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요, 간이 부었어. 밖으로 나왔구나. 예? 하나님 두려운 줄 알아야 됩니다. 예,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할 때까지요, 두려운 줄 몰라. 심판의 두려움을 몰라요.
세상 죽는 것이 다가 아니라고 그랬어요. 히브리서 9장 맨 끝에 보면요, 사람이 죽은 후에는 심판이 있다고 그랬어요. 심판이 있습니다. 잘 살아서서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 자리에 들어가셔야 됩니다. 칭찬받으셔야 돼요. 이게 아무나 또 하나님을 두려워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보세요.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한 가지. 마태복음 2장 15절이에요. 나사렛 사람. 그에 의해 여호와의 영, 곧 지혜와 총명의 영이요 모략과 재능의 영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 이게 성령님의 속성입니다. 예수 믿으면 우리 안에 성령님이 오셔요, 안 오셔요? 함께 하십니다. 성령님께서 함께 하시고 영원히 너희와 함께 하시겠다 그랬어요. 그래서 성령 충만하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예수를 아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지혜와 총명의 영이요 모략과 재능의 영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 여기 지식이라고 하는 것은 누구에 대한 지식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지식인 줄로 깨달으시면 맞습니다. 주님을 아는 지식. 그리고 그 지식이 있는 것을 기쁘게 생각해요. 너무너무 귀하게 생각해요. 야, 예수님 아는 것이 가장 행복이에요. 아, 내가 예수 몰랐으면 어떻게 할 뻔했어 지금. 에? 그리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에요. 내가 주님처럼. 그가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즐거움을 삼을 것이며, 예수님 그렇게 하셨고 다윗도 그렇게 했고 아브라함도 그랬고 욥도 그랬고 산파들도 그랬고 우리들도 무엇으로 삼으셔야 돼요? 그가 김동천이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즐거움을 삼을 것이며, 경외하는 것을 즐거움으로 살아야 돼요. 하나님 무서워서 어떻게 함부로 하냐고요? 여기 CCTV를 다 설치해놨어요. 그것 가지고도 안 돼요. 그것 가지고도 안 돼. CCTV요. 그것 가지고 강도들이 못된 짓 하지 않는 게 아니에요. 예방 효과는 있다 할지라도 본질적으로 그것이 지켜주는 게 아닙니다. CCTV 이 땅에서 뭐 아가씨들이 뭐 밤에 들어도 난 그렇게 긍정적으로 생각하지 않아요. 새벽에 막 그냥 야실한 옷을 입고 이렇게 청소하다 보면 지나가는 아가씨, 저게 저 사람이 제정신인가 저게. 응? 여기 오면 서해 아파트 하면 뭐 벤츠를 타고 오는 뭐 아가씨도 가끔 저게 제정신인가 지금 새벽에, 응? 어디 갔다가, 응? 자기 정신이 아니야 이게. 넋이 나간 거지. 예? 우리 딸내미가 새벽 3시, 4시에 야한 옷을 입고 들어와. 제가 가만히 있겠어요 그거? 그러니까 집안이 정상이 아니에요. 응? 보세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즐거움을 삼을 것이며 그의 눈에 보이는 대로 심판하지 아니하며 그의 귀에 들리는 대로 판단하지 아니하며. 주님은요 외모를 보지 않으십니다. 중심을 보십니다. 중심을 보십니다.
중심이 주님 앞에 맞닿아 있으면요, 혼자 냅두려도 다 알아서 다 해요. 예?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두려울 줄 알잖아요. 아이들이 주님을 제대로 섬기잖아요. 그러면 영적 사각지대가 없습니다. 사각지대가 있으니까 사고 치는 거예요. 그 다윗이 그랬잖아요. 잠깐 주님이 안 보이는 줄 알았어. 안 보이긴 뭘 안 봐. 다 보시지. 주님의 눈에 악하게 보였더라. 사무엘하 11장 맨 끝에요. 이름 봐라 이거. 이런 자들에게는 위험으로부터 보호하시고 삶에 필요한 것을 공급하기 위한 주님의 섭리의 눈뿐만 아니라 사랑과 은혜의 눈이 그에게 맞닿아 있습니다. 자비를 베푸시는 눈으로 우리가 손주를 쳐다보듯이, 그죠? 손주도 애기 왔을 때 얼마나 이뻐요. 그냥 볼수록 이뻐. 그냥 잠자는 것도 이쁘고 눈 뜨고 눈 깜빡대는 것도 이쁘고 밥 먹는 것도 이쁘고, 예? 아니 끙하는 것도 이뻐. 다 이뻐. 그죠? 예? 손주들은 다 이뻐. 안 이쁜 게 없어. 다 이뻐요. 그런 것들이 크면 또 속썩여서 그지. 예? 지 스스로 큰 줄 알아. 예? 여호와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오늘 우리 주님의 눈이 우리를 향하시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의인을 향하시고 그의 귀는 그들의 부르짖음에 기울이시는도다. 기도해야 돼요. 반대로 여호와의 얼굴은 악을 행하는 자를 향하여 그들의 자취를 땅에서 끊으려 하시는도다. 이게 당이 아주 요절 내버릴 겨 그냥. 예? 하나님은 기쁨과 즐거움으로 경외하는 자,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들을 바라보십니다. 그의 눈은, 하나님의 눈은 그들에게 선을 위해서 지켜보시고 모든 적과 모든 악으로부터 그들을 보호하시고 필요한 모든 은혜를 그들에게 전달하기 위해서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 다 보시고 들으셨어요. 그리고 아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가장 선한 것으로 인도하셨습니다. 그게 뭐예요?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이지. 기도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최선의 것으로, 최상의 것으로 갚으시는 줄로 깨달으시면 또 맞습니다. 기도하는 자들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주시더라 이거예요. 그래서 기도하는 사람들은요, 복받은 사람들입니다. 그의 눈을 의인에게서 떼지 아니하시고 그를 왕들과 함께 왕좌에 앉히사 영원토록 존귀하게 하시며, 아이고 감사해라. 그죠? 의인에게서 떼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의 눈을 어떻게 한다고요? 그를 왕들과 함께 왕좌에 앉히사 영원토록 존귀하게 하시며, 왕좌에 앉으신대요. 아, 예수님 보좌 옆에 그냥 같이 앉으신데, 에베소서 3장 보세요. 예? 2장 함께 앉히고, 에베소 3장 6절, 또 에베소서 2장 하늘에 함께 앉혀주신대. 아이고 감사해라.
응? 혹시 그들이 족쇄에 매이거나 환난의 줄에 얽혔으면 이렇게 매일 수도 있어요. 엮일 수도 있습니다. 엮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교만한 행위를 알게 하신대요. 그렇게 하고 그들의 귀를 열어 교훈을 듣게 하시며 명하여 죄악에서 돌이키게 하시나니, 그냥 어떨 때는 확 그냥 조여버려. 그냥 아주 그냥 꽉 붙들어 놔버려. 돌이키게 하시려고 그렇게 하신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순종하여 섬기면 형통한 날을 보내며 즐거운 해를 보낼 것이다. 지낼 것이란 얘기예요. 그래서 순종이 사는 길입니다. 순종이 사는 길이요. 그리스도 안에서 특별한 자비를 베푸시는데요. 거듭남과 죄사함, 영생에 이르도록 인도하시고, 자신의 비참함과 피조물인 것을 깨닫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래서 뭐예요? 사도 바울은 다음과 같은 고백을 합니다. 전에는 내가 비방자요, 폭행자요, 박해자요 그랬는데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믿지 아니할 때 알지 못하고 행하였습니다. 알지 못하고 행하였습니다. 죄인 중에 내가 계시니라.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주를 믿어 영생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본이 되게 하시려고요. 그래서 주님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의 귀는 의인의 간구에 기울이신다. 시편 34장 15절 또 반복하네요. 주의 얼굴은 악행하는 자들을 대하시느니라 하였느니라. 그랬어요. 그래서 여호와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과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들을 기뻐하십니다. 시편 147장 11절로 결매를 맺습니다. 그래서요, 주님을 경외하는 자가 되셔서 주님의 눈이 보살피심이 도와주시는 은혜가 삶 가운데 나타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기도하는 자, 경외하는 자에게 최선의 것으로, 최상의 것으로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인내하게 하시고 욥과 같이 하나님 앞에 승리하는 자리에 서게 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